제가요 있잖아요. 제가 지금 뭐 지금 이렇게 하면 지지율 날아간다고 그렇게 얘기들을 해도 으쌰 으쌰 그냥 지지자들끼리 모여서 으쌰 으쌰 그 죽었다 깨어나도 그 무너지지 않는 지지자들끼리 으쌰 으쌰 다 죽여라 죽여라 이러면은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라니까 라고 얘기를 해도 다들 승질대로 하는 거지. 자, 갤럽입니다. 갤럽. 가장 여론조사 기관 중에서 지금 공신력이 높다는 갤럽이 윤 대통령 지지율 사십삼 퍼센트 나왔어요. 티케이에서 이십 퍼센트 쭉 빠져버렸습니다. 음. 쭉 빠져버렸어요. 쭉! 쭉쭉 가는 거지. 데드크로스 직전이래요. 여기는 아직 데드크로스는 안 났어요. 잘하고 있다 사십삼, 잘못하고 있다 사십이. 쭉 떨어졌어요. 쭉. 티케이에서 이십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이게 여러분 그냥 별일 아닌 것 같죠, 이게. 자, 이제 그리고 다 모든 게, 모든 게 이제, 이제 그런 긍정적인 축으로 자꾸 생각을 하시는데, 긍정적으로 이제 회로들을, 긍정회로를 돌리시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야. 이거 그래프로 볼까요? 그래프로 보면은, 그래프로 보면은, 어딨어? 어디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이거 안 되지? <laughs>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래프로 보면 지금 더 이게 실감이 나시려나? 어, 이렇게 됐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나가다가, 잘 나가고, 잘 나가다가, 이렇게 잘 나가다가 쭉쭉쭉쭉 이렇게 되고 있죠. 근데 제가 다시 얘기했지만 이게 이준석 뭐 이런 것 때문이 아니에요, 여러분. 응? 이준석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고요. 이준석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지거나 올라가는 그런 건 아니고요, 여러분. 이준석 때문에 내려간다, 뭐 이준석 사태 때문에 내려간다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 오늘 오늘 아침에 정치 뉴스에서 여러분 제일 오랫동안 일 위를 지켜보고 있었던 기사를 보라고요. 이런 기사예요. 오늘부터 전기 가스 요금, 전기차 요금, 충전 요금 줄줄이 인상된다. 전기요금, 가스요금, 전기차 요금 그렇지 않아도 물가가 올라서 죽겠는데 상추값은 세 배가 뛰었다고요? <laughs> 그렇지 않아도 물가가 올라 죽었는데 저, 거기다 공공요금까지, 이건 정부가 또 영향력 있는 거잖아요. 전기, 가스요금, 전기차, 공공요금 줄줄이 올리는 이런 정책까지 지금 해야 되는 상황에 자영업자들 힘들어 죽겠다 난리고, 아니 코로나가 끝나면은 뭔가 상황이 개선될 거라고 그런 희망을 가졌는데 코로나가 끝났는데 나아지기는 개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인데 치고받고 싸우고 앉아있으면 지지율이 올라갈 일이 뭐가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요, 제가 이 지지율과 관련돼서 계속 얘기하는 건 정치권 내부에서 뭔 지랄이 나서 지지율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우리의 지금 삶이 퍽퍽해지는 이 환경 때문이에요. 이 환경에 있잖아요. 환경에서 이 지지율을 잡는 방법은 대통령이 리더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니까요. 리더의 모습을 보여줘서 그때 있잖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대, 김대중 대통령 때가 아이엠에프 터지고 그 거지 같은 상황에서도 김대중 대통령 지지율이 막 올라갔었던 그때를 한번 생각해보면 그때 김대중 대통령이 국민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막 울먹이면서 얘기를 했잖아요. 울먹이면서 얘기했다고 김대중이. 여러분은 앞으로 더 고통스러울 거다. 지금보다 앞으로 더 고통스러울 거고 정부는 정부 그때 그, 그 얘기를 할 때 김대중이 울먹거렸다고. 여러분 더 우리는 긴 터널을 통과해야 되는데 우리 모두 고통 분담을 하고 고통을 감내하며 이 터널을 뚫고 갈 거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할 수 있다. 뭐 이런 메시지가 나오면서 우리가 일치, 진짜 일치 단결을 했잖아. 금모으기도 하고 뭐도 하고. 자, 아우, 지금 생각해도 지금 또 울컥한데, 응? 아이엠에프 생각하면, 어우, 진짜 그때 생각하면 내 친구들, 내 친구들 여러분, 제가 구삼학번이잖아요. 특히 여, 여자 동기들이나 후배들, 뭐 그냥 어, 세상에 대기업이 아무데도 공고가 뜨, 사람 뽑는다는 공고가 뜨지 않았을 때 그 친구들의 좌절함, 막막함, 응? 여러분, 우리 세대 되게 불쌍, 이 구삼학번 애들 되게 불쌍한 애들이에요. 그래서 또 아이, 아이티 산업 뜨고 그럴 때 이제 아이티에 좀 재능 있는 분, 사람들이야 좀 뭐 그쪽으로 진출하고 뭘 했었는데, 음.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요, 여러분. 이런 때일수록 리더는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고통을 단합된 힘으로 돌파하자라는 그런 메시지를 국민과 여당과 야당과, 응, 정치 세력들에게 다 낼 수 있는 공무원들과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인 게 있어야 된다고요. 그런데 지금 정부 여당의 리더십에 그런 게 어딨어. 이 어려워 죽겠는데 지금 정치인, 대한민국 정치인들 다 뭐야. 지들 한몫 잡으려고, 지들 자리 잡으려고 뭐 이런 거잖아요. 단합된 모습이 어딨냐고 대한민국에. 그럼 지금 물어보자고요. 대한민국 리더가 어딨어. 지금, 지금 이 지지율이 요구하는 건 여러분, 대-, 윤석열 대통령한테 요구하는 건 딱 하나예요. 리더로서 지금 상황에 대해서 리더의 모습을 보여달라.
이, 이, 이 정치공학 말고, 정치공학 말고 이 나라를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리더의 모습을 보여달라. 그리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당 문제에 대해서도 당과 당무와, 당무와 뭐 이 대권, 대권과 대, 이거는 별개다. 당무에 개입하지 않는다. 그게 아니라 거기 여당 시끄러 이 새끼들아. <laughs> 그리고 이 상황을 조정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이준석 나 나가! 너 나가는데 너 절로 가. <laughs> 뭐 이 정도? 이, 이 상황에서 리더십을 보여주지 않고 이걸 상황을 당내의 문제도 방치하고, 아, 내가 니들끼리 알아서 하고 난 그러면서 간접적으로 한다거나, 그리고 뭐 기타 등등의 뭐 이게 있어서도 서도 이렇게 뭐 장관들이 그런 데느니 뭐가 그렇다느니 그러면서 뭐 뭐야? 가르마를 타주지 않는 윤석열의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 그거는 잘해도 그 사람이 잘한 거고 잘, 잘못하면 무조건 윤석열이 잘못한 거고 이렇게 된다니까요. 대통령님. 지금 이게 잘못하면 한동훈이 잘하면 한동, 한동훈이 잘, 잘한 거고 윤석열이 잘한 게 아닌, 한동훈이 잘하면 한, 한동훈 인기와 윤석열 인기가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는 잘한 거는 한동훈 인기만 올라가고 이거 한동훈뿐만 아니에요. 원희룡도 마찬가지예요. 원희룡이 잘했다고 하면 원희룡 인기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고 윤석열은 뭐 가르마 타준 거나 뭐, 뭐 한 게 뭐 있어? 이러면서 윤석열 지지율은 떨어지고 딴 사람들 막 이렇게 지지율하고 그 사람들 인지도하고 지지율이나 이런 게 대통령하고 따로 가고 시작하면 리더십 박살나는 거라고. 지금 이 상황에서도 지금 이 당 문제에 있어서 대통령이 윤심이 아니라 윤의, 윤심이 아니라 윤의 워딩으로 정리를 해야 된다고요. 원칙이요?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에서 집권당이 무슨, 그리고 특히 국민의힘 같은 데서 무슨 원칙이 있어. 당권, 당권과 대권의 분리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런 성리학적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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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칙적으로 그렇게 맞는 말처럼 거지만 언제 그런 적이 있고 지금이 언제 그래. 장제원의 힘이, 힘이 됐건 누구의 힘이 됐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빼놓고 하면 그 힘이 어디서 나와. 괜히 이 윤, 윤심 뭐 복잡하게 하지 말고 본인이 가르마를 타세요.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내가 윤석열 대통령한테 처음으로 승질 버럭 냈네. 그리고 여기저기서 윤심이라고 생각하는 윤의 측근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윤석열 뭐 뭐야 이준석 죽여라 뭐라 뭐 이렇게 메시지들이 나오고 나오고 있으면 분명히 가르마 때 준석이 불러다가, 아니 제가 얘기하잖아요. 준석이 불러다가 너 저기 어디 어디쯤 대사로 가라. 당권은 내려놓고 안 그러면 너 뭐다. 본인이 나서 그러면 이준석이 대통령이 그랬어요 하고 지, 그러면 그 새끼 미친 새끼지 그럼.
당 운영도 결국은 본인이 직접 하는 겁니다. 누구 위탁하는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국민의힘 같은 정당에선 지금 대통령이 지금 한마디로 이 모든 혼란에, 혼란에 다들 이 혼란인 상황에서 궁금한 게 하나라고. 윤석열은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그것도 뜸을 들이는 것도 어느 정도지. 여자친구세요? 아니, 이러면 또 내가 그런가? 아, 씨. 뭐 밥 먹으러 가자. 뭐 이, 여자친구가 오늘 나 화장해 나 이뻐? 이렇게 질문 받았을 때 얘의 속마음이 뭘까? 아니, 여자친구 속마음 궁금해하듯이 우리가 윤심을 궁금해해야 되는 이런 상황을 왜 방치를 하고 이걸 이렇게 길게 끌어요? 윤, 진석, 준석이를 날리던 뭐를 하던 적당히 하라고요. 적당히. 혼, 혼단, 혼돈인 상황은 적당히 하고 결론을 내란 말이에요. 이런 식이면, 이런 식이면 지지율 더 떨어진다고 봐야지.